신박한 가성비 IT용품 알리 꿀템 추천 3종 5. 이 제품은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된 접이식 태블릿 로테일 스탠드입니다. 이 제품은 휴대성이 뛰어나서 여행이나 출퇴근 시에도 손쉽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재질 덕분에 내구성이 강하면서도 가벼워서 사용하기 편리하죠. 특히 이 스탠드는 각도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시청 각도를 제공해줍니다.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사용할 때 정말 유용합니다. 냉각 브래킷 기능까지 있어 장시간 사용 시 발열 문제도 걱정 없네요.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세련되면서도 실용적이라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스탠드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세요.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컴퓨터용 IPS TYPE-C 보조 화면 모니터입니다. 이 모니터는 USB Type-C 인터페이스를 사용해 연결이 간편하며 윈도우즈와 호환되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유용합니다. 3.5인치 크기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개인적인 작업 공간이나 이동 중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사용자들은 이 모니터의 선명한 화질과 뛰어난 색 재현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만족하고 있더군요. 하지만 AIDA64와의 호환성 문제는 아쉬운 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실용성과 휴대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가적인 보조 화면이 필요하다면 매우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로지텍 G435 무선 게이밍 헤드셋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가벼운 165g의 무게 덕분에 장시간 착용에도 불편함이 없고 18시간의 배터리 수명은 게이밍 세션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서라운드 사운드 기능이 뛰어나서 게임 속 소리를 더욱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소음 차단 기능도 훌륭해 외부 소음에 방해받지 않고 몰입할 수 있죠. 디자인은 깔끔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해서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PC와 PS 모두 호환 가능하니 다양한 플랫폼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블루투스 지원 덕분에 유연한 연결성을 자랑하며 10m 이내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결론적으로 로지텍 G435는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는 헤드셋으로 게이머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